자, 기적은 믿음의 영이고, 다시요, 언제 결박이 풀리느냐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일이에요. 기억하실 것은 크리스천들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는 능력을 갖추고, 어제보다 오늘 하나님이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시대에도 기적이 일어나는 현장에서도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어떤 사업장을 쓰시고 어떤 가정과 어떤 사람들을 쓰시냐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제 삶에 길을 지나가다가 낙엽이 떨어졌는데 슬퍼요. 그때 하나님, 이 환경이, 이 상황이 오늘 지금 언제 회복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버티면 기다리면 이기겠지. 아니요. 그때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이에요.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바라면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함께 읽으실까요? 그러나 우리가 보지 않는 것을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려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참으면서, 합니다. 우리의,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압니다. 아멘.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느니라. 성령께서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니 지금도 기도하시겠네. 기도도 못하고 한마디도 나오지 않을 때가 있다니까요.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는데, 중요한 건 오늘 이 말씀을 붙드는 자는 언제 합력해서 선을 이룰까가 아니라, 언제 협력해서 아름다워질까가 아니라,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다워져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이 말씀을 믿고 붙든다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다워질까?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